아, 진짜 씨. 와. 야, 도대체 동굴 몇 명 떨어졌는데? 내가 볼 때 한 12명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. 서로 죽고 죽인 거 다 포함하면 대박이다 진짜. 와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한 두세 명인가? 어? 아닌데, 두세 명이 아닌 것 같은데. 어, 총 있네. 야, 지금 낙하산 소리 몇 개고 지금. 이게 뭔데? 발자국 소리 뭔데? 대기, 대기. 위에. 아직 섣불리 쏘면 안 돼. 어, 몇 명인데 여기? 야, 지금 여기 몇 명인데? 한 놈 배 타고 지금 가고 튀고 있고 맞지? 왜 저 위에 또 있네? 아까 내가 죽였는데. 어, 야, 왼쪽에 발자국이었거든. 됐어, 됐어, 됐어. 어? 이건 바깥에고. 저 하면 또 두 마리 있었단 말이잖아. 야, 지금 몇 명 내렸는데 여기? 한 10명 내린 것 같은데. 아까 왼쪽에 발자국 하나 있었다. 그거 생각해야 된다. 유튜브 댓글에 형 때문에 사플 많이 좋아졌던 친구들 많거든. 많이 배워라 너거. 상황을 잘 보고. 형 말했지? 얍삽한 게 한 게 아니야. 오케이, 발자국 소리 들린다. 정면 쪽이야. 1층 같아. 얘가 지금 조용히 있는 거 보니까 전마가 판단했을 때 요 주변에 몇 명 더 있다고 판단했나봐. 그러면 섣불리 움직이면 안 돼. 오케이, 발자국 소리 들린다. 저 있네. 왼쪽으로 옮긴 것 같아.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. 저기서 파밍하고 일로 오네. 저 있네. 아직 대기. 확실할 때 죽여야 돼. 전마가 돌아올 것 같거든. 지금 갈까 그냥? 아니야. 위에가 아닌데. 근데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못 들었다. 야, 도대체 몇 명 떨어졌는데? 10명 이상이다 내가 볼 때. 어? 발자국 소리네. 위에 있는데 발자국 소리가 이렇게 살짝 들리는 게 없고 요 근처에 있다.
왼쪽 같은데? 저 건너편이었네. 아, 이거 위험한데. 비행기. 저 봤지? 방금 봤지? 그러면 여기로 가자. 아, 내 왼쪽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? 저게, 어? 이 봐라. 전마가 오른쪽에 있는 애가 내가 올 때 죽었고, 왼쪽에 내가 아까 사부작 들은 게 맞다니까? 이 봐라. 저. 모른다. 아직 모른다. 전마가 저렇게 쉬프트를 누르고 달린다는 말은 무슨 말인지 알지? 여길 자기가 다 먹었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걸 이용해야 된다. 섣불리 나가면 안 돼. 상황 판단 잘해. 형 하는 거 보고 배워라, 알겠지? 왼쪽. 어? 아, 그냥 갈까? 오케이, 그냥 가자. 아, 진짜, 씨. 와. 야, 도대체 동굴 몇 명 떨어졌는데? 내가 볼 때 한 12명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. 서로 죽고 죽인 거 다 포함하면 대박이다, 진짜. 와. 형 영상 많이 본 친구들은 알제? 사녹 오른쪽 입구 나오면 무조건 오토바이 있다. 이런 오토바이 아닌데 좀 멋있는 오토바이인데 굉장히 굉장히 귀엽다. 굉장히 귀엽다. 그래. 하하. 귀엽다. 뭔가 보는 이로 하여금 귀엽다. 훈훈하네. 좋다. 남자는 핑크다. 너 총 쏘도 말도. 되게 귀엽다. 야, 오토바이 패치됐나? 운전이 조금 어렵네. 뭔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. 아, 근데 되게 귀엽다. <laughs> 나 요런 거 하나 사고 싶다. 이거 되게 귀엽네. 어우, 진짜 자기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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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자기장, 진짜, 씨. 자, 형이 오랜만에 영상에서 버스를 타는데 자자의 버스 안에서 그거 안 부르니까 기대하지 마라. 요 지금 너무 한복판이다. 혹시 자자의 버스 안에서 그게 뭔지 궁금한 친구들은 유튜브 검색창에 흥이 폭발한다 한번 검색해봐라. 그럼 형 영상 나오거든. 그것도 팬티빌런 정도로 인기가 좀 많았던 거다. 형 너무 너무 뻥 뚫렸는데 길이. 형 너무 뻥 뚫렸는데 이렇게 가도 되나?
아, 와, 요거 채 맞네? 뭐야, 왜 총소리가 하나밖에 안 들려? 킬 한 거야? 저 뭐한? 킬 한 거야 지금? 어? 니 뭐한데? 니 뭔데? 저 희한한 녀석이네. 자, 이제 나가야 되거든. 슬슬 나가야 되거든. 사부장! 사부장! 사부장이다 아이가? 저쪽 바깥에 역시 요로 오네, 요로. 오케이, 전마 잡고 간다. 와, 반동 어렵다 이거. 뭐야, 한 마리 더 있다, 한 마리 더 있다. 오케이, 확인. 저 있네. 자, 바로 빼꼼! 뭐야, 전마가 다 잡았어? 야, 임마 피지컬이 장난이 아닌데? 이걸 다 잡았다고? 핵 아니야? 이걸 다 잡았어? 세 명을? 아니, 저건 내가 잡았고, 이건 내가 잡았고, 내가 잡았다 임마! 내 봤고, 내가 여기서 빼꼼 했는데 못 봤을 낀데 안 보이잖아! 이걸 이렇게 바로 잡았다고? 우와! 아, 임마 검색 한번 해봐야겠다. 임마 조금 웃기다. 조금 의심스럽거든. 검색 한번 해볼게. 검색해봤는데 굉장히 잘하는 친구야. 그랜드 마스터를 계속 찍었고, 그 다음에 킬대가 형은 1.34 정도 되는데, 이 친구는 방금 그 친구는 킬대가 3이 다 넘더라. 솔로, 듀오, 뭐 스쿼드 뭐 다 3이 넘더라. 되게 잘하는 애다. 잘하는 애다. 인정하자. 우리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된다. 그리고 형 지금 잘하고 있지? 형 요거 빨리 내려간 건 배렸거든. 형도 킬대 3 정도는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알지? 알지? 형이 보여줄게. 형이 보여줄게. 충분히 킬대 3 하기 딱 좋은 날씨다. 아니, 딱 좋은 인원이다. 한번 보여줄게. 지금 있잖아, 영상 길이 남은 시간 봐봐라. 그거 딱 보면은 형이 킬대 3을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 알 수 있다. 오. 빼꼼! 일단 밑으로 내려가자. 왜 없지 총이? 오케이, 됐어. 요쪽에 여기서 숨을 좀 돌리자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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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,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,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